국장에서 반대 매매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음, 지금 다 비투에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반대 매매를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고 이게 지금 최근에 핫했죠. 여기 Fed Watch Tool에서 금리 인하 안 한다 그랬다가 음, 사람들이 많이 안 한다에 베팅했다가 지금 다 이제 한다고 또 베팅해서 거의 한 구십 퍼센트 가까이 십이월에 금리 인하를 한다고 하면서 가격이 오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십이월 일일부터 큐티를 종료하면서 이제 좀 유동성이 풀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셧다운 때문에 요즘 단기 유동성이 막힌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에스엘알 규제를 완화하면서 이제 은행권들에서 이제 채권을 매입할 좀 여력이 생겼어요. 그래서 채권 수익률 떨어질 거고 자산도 이제 매입할 여력이 생겨서 그 단기 유동성이 풀려서 아마 십이월에 장이 좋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거 에프인데 이제 이십삼 점 이육이에요. 이거를 일 나누기 이십삼 점 이육을 하면은 예, 예, 한 사 점 삼 퍼센트, 기대 수익률이 사 점 삼 퍼센트가 나오는데요. 이게 지금 미국 십 년물을 보시면은 지금 사 점 영일구잖아요. 예, 그래서 요거를 다시 퍼로 환산하면은 예, 이십사 점 팔이잖아요. 그래서 아까 보시면은 이거 반대로 하는 거예요. 이십삼 점 이구에서 이십삼 점 이십오라고 치면은 뭐 이십삼이라면 한 팔 점 육 퍼센트쯤 이제 상승 여력이 있는 건데, 미국 십 년물이 내려가면서 요 이제 포워드 퍼가 바뀌면서 가격 상승 여력이 나오는 거죠. 뭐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엠투인데 이게 우리나라가 돈을 오지게 풀고 있는 거죠. 육 점 일칠 퍼센트 풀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뭐 이제 미국이랑 뭐 일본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돈을 엄청 풀고 있다. 그래서 원달러 환율 오르고 있다 이거고, 우리나라가 여기 빨간색이라서 예, 돈을 엄청 많이 풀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원달러 환율이 떨어지고 있다. 뭐 이런 느낌 한번 보시면 되고요. 요 그래프는 예, 이 보시면 코스피 십 년 씨에이지알인데 올해 굉장히 좋은 거죠. 예, 근데 이 보시면은 이게 미국이에요. 근데 미국을 보시면은 이게 만약에 요 당시에 투자했으면 엄청 고생을 한 건데 이천십오 년 이후에는 이제 미국이 엄청 좋은 거라서 미국의 그냥 무지성 큐큐큐엠이나 뭐 스파이나 뭐 에스씨에이치디 뭐 부 뭐 이런 거 해도 요, 요 구간에 잘못 걸리면은 굉장히 고생할 수 있는 거라서 이거에 대해서 약간 고차 고민이 좀 필요하단 거죠. 고민이 좀 필요한 거고. 예, 원달러 환율이 지금 천사백칠십칠 원까지 찍었었는데, 아, 이게 지금 약간 서학개미 탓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지금 환율을 환율 때문에 금리를 만약에 이제 내리면은 환율이 오를 거고요. 금리를 올리면은 지금 우리나라 지디피 성장률이 한 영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는 또 금리를 지금 이제 올리질 못하는 상황이에요. 예, 그것도 있고 가계부채 이슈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부실기업들이 다 망할 테니까. 그래서 지금 이도 저도 못하는 상황이라 굉장히 난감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난감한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요새 핫했던 게 요 지피유랑 티피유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땐 결국은 지피유, 티피유 같이 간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뭐 엔비디아도 뭐 괜찮을 것 같고, 요새 구글이 좋았죠. 구글이 좋았고요. 엔비디아 뭐 실적은 뭐 여기 예, 엄청 잘 나왔고, 예, 추정치도 계속 예, 상향이 되고 있고, 이렇게 데이터 센터 수익도 잘 나왔고, 실적도 이렇게 쭉쭉쭉 잘 나왔다. 그래서 어닝 서플이 나왔는데 서플이 나오고 지금 주가가 못 가고 있죠. 그리고 예, 십일월에 이제 윤지호 센터장님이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갖고 왔는데, 우왕좌왕하면 더 깨지는 장세, 적절한 포트 관리 정도, 때론 최선의 행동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좋은 말씀해서 갖고 왔고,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주택자금조달 계획서에서 주식 채권 매각대금 현황, 예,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주식 팔아서 지금 집 산다는 거예요. 그렇고, 여기 이제 아까 그건데, 이제 구글이 최근에 굉장히, 예, 구글이 아닌데? 아, 요거 지금 요번에 새로, 예, 이제 파월 형님 가시고, 예, 연준 위원장 뽑을 때 케빈 해셋 요분이 되실 확률이 높은데 이분이 비둘기파예요. 그래서 이제 내년에 좀 이제 유동성이 많이 풀리지 않을까, 예, 금리 인하도 하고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구글파랑 그다음에 엔비디아파 누가 이겼냐 이건데, 최근에 구글파가 압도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구글이랑 브로드컴이랑 원래 셀레스티카 이런 데서 이겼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엔비디아, 오라클, 에이엠디 이런 데들이 안 좋았다 마소 이런 게. 예, 근데 이게 뭐 언제까지 벌어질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볼 때는 예, 어느 정도 다시 줄어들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편이긴 합니다. 그렇고 그 다음에 이거 티에스엠씨인데, 티에스엠씨의 이 오 년 평균, 예, 퍼가 지금, 예, non-GAAP으로 포워드가 이십구 배예요. 그래서 뭐 삼백삼 일대라 지금은 이제 많이 떨어져 갖고 더 떨어진 상태고, 이피에스 곱하기 퍼하면은 적정 주가가 대충 나오거든요. 예, 그것 따라서 이제 valuation 하면 좋겠다라고 갖고 온 거고, 티에스엠씨 실적은 뭐 이십오 년에도 지금 엄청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 결국은 이제 반도체 에이아이 사이클이기 때문에 결국은 요 이제 삽과 곡괭이 만드는, 예, 요런 티에스엠씨가 잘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티에스엠씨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사 년 연속 반도체 가격 인상 계획이다. 그래서 사 년간 매년 삼에서 오 퍼센트씩 반도체 가격을 인상할 예정이고, 인상 대상은 요렇게 차세대 이엔엠 공정이, 공정이 포함된, 이게 낮아질수록 예, 미세 공정인 거죠. 그래서 핵심 요약은 티에스엠씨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사 년간 첨단 공정 반도체 가격을 단지, 단계적으로 인상할 계획이. 예, 가격을 인상할 수 있는 기업에 투자하는 게 유리하겠죠. 그래서 티에스엠씨가 예, 좀 유리할 확률이 높고, 예, 뭐 실적 엄청 잘 나왔다 뭐 이런 거고요.
예, 뭐 요것도 뭐 이렇게 쭉쭉쭉 월 매출액이랑 뭐 이렇게 가이던스도 계속 올라오고 있다. 예, 그런 뜻입니다. 그렇게 보고, 예, 뭐 파운드리 점유율인데 뭐 지금 티에스엠씨가 압도적으로 일 위라 가지고, 예, 삼성전자가 예, 팔 퍼센트 정도 갖고 가고 있다. 그리고 요거는 뭐 지피유든 뭐 티피유든 예, 구글향도 하이닉스가 육십 퍼센트 갖고 가서, 예, 하이닉스가 요런 게 뜨고 나서 한 최근에 한 삼 일 정도 올랐다가 금요일에 좀 빠졌어. 빠졌죠. 국민연금이 이백조 수익 올린 국민연금 투자 종목 보면은, 아, 다 아는 종목이에요. 예, 지금은 다 아는 종목 하는 게 수익률이 더 좋다. 예, 그런 거고. 예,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걸 많이 갖고 있다고 해요. 예. 애플, 엔비디아, 마소, 아마존, 메타, 예, 엠에스시아이, 유에스에이티에프, 알파벳, 브로드컴, 테슬라 이런 것 다 티에스엠씨도 있고. 요새는 이렇게 대형주 장세다 이런 거고요. 아, 이거 다 했다. 와, 엄청 말 빨리 했다. 이거는 이제 마무리인데, 이 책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투자에 대한 생각, 하워드 막스 형님 책이고, 예, 전 좋다고 생각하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월 이십일일에 이렇게 강의하는데, 예, 한번 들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으니까 필요하시면 들으시고요. 유튜브 예, 댓글이랑 그 다음에 예, 제 블로그 공지글에 있습니다. <laughs>